신라의 꿈 첨성대와 하늘나라. 일. 첨성대의 천지인 삼재구조. 첨성대는 천지인의 삼재사상을 기초로 한 천지인 구조물이다. 상단의 우물정 모양은 하늘과 사람이 만나는 상징적 교차점을 의미한다. 땅은 정방형의 기단으로 생명이 뿌리내리는 터전이며 안정과 조화를 상징한다. 이십칠 단의 탑신은 사람을 나타내는 것으로 하늘과 땅을 잇는 매개체로서 천지의 기운을 통합하는 존재를 뜻한다. 특히 첨성대의 이십칠 단 석축은 삼수분화 원리에 근거한다. 즉, 우주의 질서가 삼의 수적 구조로 이루어진다는 동양의 고대 우주론인 천지인의 삼위를 돌의 수와 층위로 구현한 것이다. 이십칠은 삼삼삼으로 삼의 세 번 확장, 즉 하늘삼, 땅삼, 사람삼의 조화를 세 차례 중첩하여 완전한 우주 질서를 이룬 수이다. 따라서 첨성대의 돌단은 단순한 구조적 단위가 아니라 천지인 삼재가 삼수의 원리에 따라 분화하고 통합되는 우주적 질서의 표상이라 할 수 있다. 이처럼 첨성대 전체는 하늘과 땅 사이에서 인간이 신적 질서를 인식하고 그 질서에 참여하는 우주의 축으로 세워졌다. 이. 첨성대에 나타난 빛바람 소리. 빛, 바람, 소리는 우주에 충만한 삼신을 의미한다. 첨성대는 이 삼신이 교감하도록 구성되어 있다. 먼저 이십칠 단의 돌탑과 삼백육십오 개의 돌은 빛에 의해 만들어진 역을 상징하며 하늘의 질서를 담고 있다. 또 첨성대의 남향창은 태양의 운행과 계절의 변화를 관측할 수 있는 천문창이다. 남쪽은 태양이 가장 높이 떠오르는 방향으로 하늘의 양기운이 극대화되는 지점이다. 이를 통해 들어오는 햇빛의 각도는 동지와 하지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었으며, 때문에 첨성대의 남향창은 태양의 순환과 일월성신의 질서를 읽는 도구였다. 둘째로 여름철의 오월에서 팔월 사이에는 남풍이 분다. 바다에서 육지로 불어오는 따뜻한 해풍으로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는다. 시경의 남풍지운에 가이에 오민지운에라는 구절은 남풍을 하늘의 은혜로운 숨결로 노래한 것이다. 반면 북풍은 겨울의 찬바람으로 죽음과 정지를 상징한다. 그러므로 남향 바람구멍은 곧 생명과 재생의 방향, 즉 하늘의 기운이 사람과 땅으로 스며드는 통로이다. 상징적으로 바람은 단순한 기류가 아니라 하늘의 호흡의 숨결로 여겨졌다. 남쪽은 불과 빛, 생명의 방향이며 신적 에너지가 드나드는 문이다. 첨성대의 남향 바람구멍은 하늘의 호흡이 들어오는 신의 문으로 남풍이 불 때 첨성대 내부의 돌 구조에서 발생하는 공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신의 음성, 생명의 울림으로 인식되었다.
남향 바람구멍을 통해 하늘의 바람이 들어오고 내부 돌벽이 울릴 때 그 소리는 비바람 소리에 삼신이 교감하는 생명의 현현이다. 삼. 첨성대는 고인돌의 업그레이드 버전. 요약하면 첨성대는 천지인의 구조로 세워진 신성한 건축물이며 남향 바람구멍은 태양의 운행을 관측하는 과학적 장치이자 남풍의 생명력을 받아들이는 자연의 통로이며 동시에 하늘의 호흡이 땅과 사람에게 전해지는 신의 통로이다. 남풍이 불어 첨성대 안에서 공명이 일어날 때 그 울림은 생명의 소리로서 하늘과 땅을 잇는 신적 질서를 완성한다. 즉, 천지인의 삼재 구조 위에 삼수분화된 이십칠 단이 빛바람 소리에 삼신을 담은 우주적 제단이다. 그렇다면 선덕여왕은 왜 이러한 구조물을 세웠을까? 고대인들이 이런 제의적 구조물을 세운 이유에는 늘 염원이 담겨 있다. 그것은 온 우주가 호흡하는 생명의 나라, 곧 하늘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원이었다. 이 염원은 고인돌에서도 이미 나타났던 것으로 첨성대는 그 사상을 계승하면서도 더 높은 차원의 상징성과 구조적 완결성을 갖춘 고인돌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할 수 있다. 고인돌이 하나둘셋의 삼재 구조라면 첨성대는 칠팔구의 완성수 구조로 확장된 셈이다.